지난 9월 4일 평택농민회는 안중 농협미곡 종합처리장에서 쌀값 폭락에 항의하고 대책 마련을 촉구하며 쌀값 대폭락 규탄, 농민 생존권 쟁취, 평택 농민 투쟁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들이 투쟁에 나선 까닭은 지난해 12월 수확기에 80kg 한 가마당 평균 20만 원이던 쌀값이 올해 17만 원대로 2만 원 이상 폭락해서입니다. 농민들은 쌀값은 농민 목숨값이라며 면세유를 비롯해 비료값, 농자재값, 인건비가 모두 올랐지만 정작 쌀값은 폭락해 도저히 살아갈 방도가 없다고 고통을 호소했습니다. 그러면서 지난해 정부가 양곡관리법 개정을 거부하면서 수급 조절로 쌀값 20만 원을 보장한다고 약속했으나 그 결과는 폭락이었다고 성토했습니다. 농민들은 또 다른 쌀값 하락의 원인으로 수입쌀을 지목했습니다. 한도숙 전 전국농민회 총연맹 의장은 값싼 외국쌀을 수입하면서 쌀값 하락을 부추기고 있다며 대표적 쌀 수출국이었던 필리핀이 식량주권을 지키지 못해 쌀 수입국으로 전락했듯이 쌀값이 폭락해 더 이상 농사를 지을 수 없는 이 상황을 타개하지 못하면 우리 주식을 외국에 맡기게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임흥락 평택농민회장은 계속 떨어지는 쌀값을 멈출 방법과 대책은 정부 발표 아닌 5만 톤 추가 격리가 아닌 즉각적인 재고미 20만 톤 이상의 격리뿐이라며 정부가 이를 거부하는 한 시장의 혼란과 쌀값의 추락을 절대 멈출 수 없다고 주장했습니다. 투쟁 선포식에 이어 농민들은 트랙터 25대를 몰고 안중농협 미곡 종합처리장에서 출발해 포승읍 내기 삼거리에서 안중읍 현화고등학교에서 현덕면 행정복지센터 구간을 따라 거리 행진을 벌였습니다. 이어 9월 12일 안성시에서 열리는 전농 경기도연맹 논 갈아엎기 투쟁에 참가해 정부의 쌀값 폭락 대책을 촉구하는 투쟁을 이어갈 계획입니다.